안녕하세요. 송린이음터 원예꾸러미 강사 오성순입니다. 네, 오늘은 송린이음터 원예꾸러미로 어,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 각자 하고 싶은 것들, 원하는 것들, 바라는 것들, 또 혹시 배우고 싶은 것들을요 한번 생각해보고 또 그 생각한 것들을 카드에 적어보고 어, 적은 카드를 예쁜 프리저버드 플라워라는 꽃으로 한번 장식해보면서 우리가 그 소망하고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음, 저희 부모님들, 자녀분들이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는 시간으로 음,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자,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어, 버킷리스트 프리저버드 플라워 카드를 만들기 위한 재료는요, 먼저 요, 예, 프리저버드가 플라워겠죠. 프리저버드 플라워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어, 요런 음, 리스 모양을 만들고자 합니다. 네네. 그래서 preserved flower 리스를 만들기에 가장 적합한 소재인 수국이 있습니다. 수국은 어, 직접 예, 어, 말린 건데 여기다 oiling해서 염색한 겁니다. 그래서 직접 말린 꽃보다 바스라지지 않고요. 그리고 어, 색깔도 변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꽃들을 preserved flower라고 하는데, preserved flower는 요즘에 꽃다발, 꽃바구니 어, 이렇게 많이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는 원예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는 preserved 수국, 예, 노란색, 파란색, 주황색 랜덤으로 아마 각 가정에 주어져 있을 거고요. 그리고 예, 유칼립투스, 음, 코알라가 좋아하죠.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 물어보면 아마 어, 쉽게 예, 대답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칼립투스가 있고요. 그리고 자, 미니 안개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꽃들을 어, 고정해 줄 예, 카드, 그리고 예, 카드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수국을 예, 고정하는 목공풀과 예, 면봉이 있습니다. 혹시 각 가정에 뭐 가위, 우리 아이들이 쓰는 가위도 상관없어요. 가위가 있다면 준비해 주시고요. 또 우리 버킷리스트 적을, 예, 연습하고 적을 거니까 이런 이면지나 예, 볼펜이 있으면 준비해 주시면 또 어, 활동이 원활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저희가 어, 우리 가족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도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 어, 나눈 이야기들 있죠. 예, 연습 삼아 적었던, 이면지에 적었던 것들을 요 카드에 어, 플라워로 꽃으로 장식하기 전에 먼저 뒷면에다 혹시 혹은 또 앞면에 예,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 플라워를 고정하고 난 다음에 적으면 조금 입체감이 있기 때문에 카드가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플라워를 장식하기 전에 어, 뒷면 혹시 아, 혹은 앞면에 어, 적은 리스트들을 어, 하나씩 하나씩 적어주시면 되고요. 어, 모양은 이렇게 어, 세로 모양으로 하셔도 되고 가로 모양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희가 모양은 리스 모양으로 만들 거거든요. 근데 리스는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아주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각 가정에 이런 이천이십일 년도 어, 생각하고 나눈 버킷리스트가 꼭 이루어지는 행운이 어, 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 희망을 가지고 예, 즐겁게 유익하게 한번 꽃으로 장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리스 모양의 플라워를 장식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 유칼립투스, 예, 유칼립투스 길잡이 역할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유칼립투스를 어, 네 등분, 네 개, 이파리 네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뭐 손으로 뜯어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가위로 하나, 이파리만 사용할게요. 줄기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둘, 네, 세 개, 네 개를 음, 저희가 이제 붙여주시는데요. 여기 이파리 하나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네, 이렇게 뜯어서 예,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희가 어, 유칼립투스 잎을 동서남북 네 개를 먼저 붙여주겠습니다. 동그란 모양을 만들기 위한 어떤 그런 기준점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어, 세 시 방향, 여섯 시 방향, 아홉 시 방향, 열두 방, 열두 시 방향으로 저희가 유칼립투스를 먼저 고정해 주겠습니다. 자, 목공풀은 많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소량씩 이 면봉에 묻혀서 예, 사용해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살짝만, 예, 면봉에다가 살짝만 어, 붙이실 때 큰 의미가 없지만 예, 같은 방향으로 해주시면 돼요. 뭐 시계 방향이든지 시계 반대 방향이든지 같은 방향으로 고정해 주시면 조금 더 얘가 생동감 있게 예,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하나씩. 자, 열두 시 방향 하나 붙였죠? 자, 아홉 시 방향에도 하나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살짝 원으로 우리가 만들 거니까요. 그래서 너무 자연스럽게 뭐 잎이 두 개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지금 잎이 하나 있으면 두 개로 이렇게 해서 만드셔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자, 여섯 시 방향 이렇게 또 그래서 이제 아웃라인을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그 다음에 아홉 시 방향. 얘는 어차피 이제 저희가 수국으로 가려지기 때문에 크게 이 모양은 중요하지 않으나 이렇게 동서남북 아니면 혹시 세 시 방향, 여섯 시 방향, 아홉 시 방향으로 예, 아웃라인을 잡아주시고요. 요 공간 사이, 예, 여기 사이사이, 유칼립투스 사이사이에 저희가 수국으로 이제 고정을 해줄 겁니다. 메꿔줄 거거든요. 그래서 수국을 보시면, 예, 이렇게 이제 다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국은 줄기는 사용하지 않고요. 이파리만 사용하겠습니다. 가위로 잘라서 잎이 네 개죠. 예, 네 개를 하나씩 하나씩 이 사이사이에 고정해 줄 테니까, 어, 우리 어머님들, 예, 부모님들께서는 잘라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은, 예, 섬세한 활동이지만 또 붙여주시면, 예, 같이 협력해서 하시면 또 재밌는 활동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사, 잘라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눌린 꽃들은 조금 펴주시면 돼요. 이파리가, 음, 얘는 생화를 말린 거거든요. 살아, 생화를 말린 곳이기 때문에, 하지만 오일링이 되어 있어서, 어, 너무 바스락거리진 않습니다. 살살살 건드려 주시면 또 이파리도 이렇게 펴지거든요. 그래서, 음, 뭐 방법은, 음, 이렇게 모스, 어, 목공풀을 여기 수국에, 예, 살짝 발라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우리는 어차피 여기 공간을 다 채울 거기 때문에 살짝 모스이끼 미리 발라놓고 여기다가 잘라놓은 모스이끼를, 아니, 저, 수국을 하나씩, 예, 배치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예, 있는 재료 다 사용하셔서 풍성하게, 예, 그래서 고정 해주시고요. 또 자, 고정 사이사이, 유칼립투스 사이사이에 살짝 유칼립투스를 덮어도 상관은 없고요. 그리고 아까 잘라놓은, 예, 줄기가 있으면 조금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줄기를 깨끗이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또 붙이고자 하는 곳에 이렇게 목공풀을 미리 발라 놓으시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저처럼 이렇게 살짝 수국에다 발라, 음, 발라서 고정해 주셔도 돼요. 단 수국을 붙일 때는 여기 이런 줄기 있죠? 예, 가는 줄기를 다 제거해 주시고 이파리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풍성하게, 예, 있는 거 다. 그래서 뭐 여기다가 좀 긍정적인 어떤 그런 메시지를 적어 주셔도 되고요. 예, 꼭 뒷면에다 안 적으시고 앞면에다 적으시면 자주 볼 수 있죠. 예, 좋은 글들은 자주 보고, 어, 그래야 또 좋은 생각이 나고요. 좋은 생각은 또 좋은 행동을 하게 되고, 또 좋은 행동은 좋은 습관이 만들어져서 또, 어, 우리 아이들에게도 좀, 음, 좋은 방향으로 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게, 예. 그리고, 어, 너무 평면보다는 있는 재료를 다 사용하셔서 겹쳐서 붙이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럼 더 풍성하고, 예, 이쁘게 연출되니까. 단 이제 줄기를 사용하면 고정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줄기를 다 제거해 주시고 이파리만, 예, 사용하셔서 여기 사이에 빈 공간을 메꿔주시면 됩니다.
조금 자, 네, 수국을, 어, 유칼립투스 공간 사이사이에 어느 정도 채워졌으면 저희가 미니 안개꽃을 드렸거든요. 미니 안개꽃을 한 세 개나 네 개 정도 또 가위로 짧게 짧게 잘라서, 어, 분산해서 한번 고정해 보겠습니다. 하나, 짧게 짧게, 예, 너무 길게 하면 또 안 이쁠 수가 있거든요. 세 개, 한 네 개 정도만, 예, 아주 작게 그래서, 그래서 예, 여기 네 개 정도만 또 뭐 유칼립투스 사이사이 하나씩 톡톡 튀게, 예, 하면 조금 더 느낌이 얘가 미니 안개꽃 자체가 좀 영롱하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하나, 두 개를 쏙 숨겨서 수국 이파리 사이에 숨어라. 그리고 예, 이렇게 해서 한 수국을 또 안개꽃을 수국 사이사이에 네 개 정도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완성품은 한 요 정도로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다 완성된, 음, 카드를 저희가 이제 카드 케이스가 있거든요. 투명 액자인데요. 요대로 사실 보관해도 괜찮으나, 어, 저희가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나면, 어, 프리저버드 플라워지만 그래도 좀 약간, 어, 탈색이 될 위험이 있으니까요. 케이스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케이스 상자 접기 우리 친구들 아주 잘할 것 같아요. 아주 간단합니다. 예, 여기에서 접어서 그냥 모양대로만 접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넣어주시고요. 여기 이음선 있는 부분이 가능한 한 뒤로 해서 네, 넣어주시고, 네, 각자 적은 가족들이 함께 나눈 버킷리스트가 뒤에 있든지 앞에 적었든지 예, 적어 있으시겠죠. 그래서 고정 케이스에 넣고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로 예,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음, 샘플 된 거 노란색, 예, 파란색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랜덤으로 아마 예, 각 가정에 전달될 텐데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연출해 주시면 나만의, 우리 가족만의 예, 어, 이천이십일 년도 버킷리스트가 담긴 프리저버드 플라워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만드신 액자는요, 가족들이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두시고 수시로, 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봐주셔서 아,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게 뭐였지? 예, 한 번씩 또 가족분들 잊을만 하면 나누시고, 예, 그러다 보면 행동하게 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송린이음터 원예 꾸러미와 함께 가족과 함께, 어, 소통도 하시면서 즐거운 원예 활동 되셨나요? 아, 가족 각자의 버킷리스트를 한번 이야기해 보시고 카드에 적어보면서 즐겁고 유익한 활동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